그 율법의 그 조, 제, 조, 종들을 통해서 그렇게 지금 핍박을 받고 있다고 지금 그렇게 자신을 마, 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주의자들은 자기들이 이방인 크리스탄, 크리스탄보다도 훨씬 더 훌륭하다고 하는 그런 것으로다가 늘 생각했다는 거죠. 자만이죠. 교만이죠. <clears throat> 삼십 절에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성경이 말씀하신 건 뭐예요? 하나님의 계획이잖아요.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하나님의 계획은 도대체 어떤 것이냐, 이걸 한번 우리가 한번 알아보자는 거죠. 하나님의 언약을 받지 못한 자들은 결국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스마엘을 하고, 이스마엘이 어떻게 됐어요? 결국은 내어 쫓기게 되는 거죠. 내어 쫓기는 장면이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도 잘 나와 있잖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각 길로 나가, 산으로 나가서 모든 사람을 다, 어, 왜? 예, 임금의 아들의 잔치가 있으니까 다 모여라. 다 와서 먹고 마셔라 하고서 다 불렀는데, 예, 많은 사람들이 오긴 왔는데, 와본, 봤는데 보니까, 어, 어떻게, 어떤 복장을 하고 왔나요? 예복을 입고 들어오지 아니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예복을 입지 않고 왔기 때문에 바깥 어두운 데로 다 지금 저기 내 버려, 버려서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가하는 일들이 일어나겠다는 사건을 이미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그렇게 천국잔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지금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죠. 계집종의 아들은 절대로 약속을 받지 못합니다. 구원 유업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쫓겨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이미 자유함을 얻은 너희들은 이제 더 이상 그런 주의 주, 율법의 종노릇 하지 말고 이제 자유하는 여자의 아들같이 그렇게 행하라 하고서 그걸 우리에게 지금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서로 은혜 받은 그 말씀 제목이 뭐죠? 해산의 고통이라잖아요. 해산의 고통. 사도 바울은 이렇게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대충 구원시킨 거 아니에요. 해산의 고통을 통해서 물과 피를 다 쏟으면서 그렇게 해야지만 한 영혼이 태어나듯이 이렇게 해산의 고통을 통해서 구원시켜놓은 그 갈라디아 교회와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 그 영혼들이 다시 한번 그렇게 주의 죄의 종으로 들어가지 말아달라 하는 것을 그걸 우리에게 지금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신앙은 형식적인 신앙 것이 아니에요.
인격 대 인격, 얼굴과 얼굴이 우리가 주님을 맞이, 마주, 마주보면서 이렇게 아주 확실하게 손에 잡은 것 같이, 눈으로 본 것 같이, 귀로 듣는 것 같이 이렇게 아주 확실한 것이 바로 그게 구원이라는 거죠. 피상적인 것이 아니라 이렇게 확실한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사도 바울은 오늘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유업을 얻을 자녀가 되라 하고 우리에게 지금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은 그렇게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를 받고 구원의 반열에 참여하고 하나님의 자유한 자의 자녀로서 이렇게 구원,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아들, 딸로서의 자녀의 된 그런 권